국내 관련해서 과세 이슈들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해외에서는 디파이와 NFT에 대한 과세 논란 또한 불거지고 있는데요. 현재 어떤 상황일까요?
예. 아무래도 페이스북 관련 이슈가 많겠죠.
네.
예, SNS 기업인 페이스북의 성장 과정을 본다면 처음에는 뭐 친구들과의 소통을 위한 곳이었지만 그것이 현재는 전 세계인에 쓰는 플랫폼이 되면서 그 플랫폼을 이용해서 물건을 살고 파기도 하고 인플루언서란 직업도 생기고, 그래도 이제 그 페이스북이라는 게 글로벌 플랫폼이 되다 보니까 광고 수입이 증가하면서 그 규모가 커졌다. 물론 뭐 요즘 이슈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페이스북은 이러한 성공 사례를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가상현실과 연결을 한 메타버스로 확장하려고 하고 있죠. 심지어 회사명을 메타라고 변경한 것도 그렇고요. 메타라고 하는 것은 창작자와 개발자가 대체 불가능 토큰인 NFT를 활용해서 디지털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로 열겠다고 하는 것이죠. 메타버스 세상에 진입하는 이용자들이 디지털 상품을 구매하는 모습이 담긴 그 영상도 이미 공개를 해서 상당한 부분 진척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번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rebranding하면서 이 수혜를 입었던 다양한 코인들도 있습니다. 주말 사이에 이 NFT, 메타버스와 관련됐던 코인들 말 그대로 폭등 장세가 이어졌었거든요. 어떻게 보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참 이런 쪽에 일을 하면서 이걸 꿰뚫어 보고 투자를 해서 돈을 좀 벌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자괴감을 느끼고 있죠. 그 앵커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디센트럴랜드라든지 샌드박스 가상자산이 좀 대박을 터뜨렸죠.
네.
이 두 가상자산을 꿰뚫고 있는 공통적인 키워드는 NFT와 그 메타버스다. 가상자산 개발사가 구축한 메타버스 속에서 아이템인 동산이나 건물을 사용자들끼리 매매를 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이죠. 거래에 사용되는 그 디센트럴랜드와 샌드박스 가상자산인 경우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까지 되었으니까 현금화까지 가능하다 말입니다. 한마디로 무한한 가능성의 메타버스 경제 생태계에서 기능하고 있는 토큰들입니다. 뭐 NFT 기술 관련해서는 우리 앵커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NFT 시장이 최근에 큰 화두로 부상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시장으로 급성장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